금식기도, 거룩하게 하는 기도, 대적기도에 대하여. 오늘 말씀의 주제는 금식기도, 거룩하게 하는 기도, 대적기도에 대한 말씀입니다. 첫 번째, 금식하며 기도하십시오. 여러분들은 금식기도를 어떤 때에 어떤 목적으로 하시나요? 혹시 자신의 기도를 응답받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서 단식 투쟁을 하듯이 하고 계시지는 않으신가요? 물론 하나님께서는 좋으신 아버지이시기에 우리가 음식까지 끊으면서 금식으로 작정 기도를 할 때 우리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실 것입니다. 그러나 금식 기도를 시키시는 하나님의 목적이 단지 그것만이 아님을 알아야 합니다. 이사야 58장 6절로 8절 말씀. 내가 기뻐하는 금식은 흉악의 결박을 풀어주며 멍에의 줄을 끌어주며 압제당하는 자를 자유케 하며 모든 멍에를 꺾는 것이 아니겠느냐? 또 주린 자에게 내 양식을 나누어 주며 유리하는 빈민을 집에 들이며 헐벗은 자를 보면 입히며 또 네 골육을 피하여 스스로 숨지 아니하는 것이 아니겠느냐? 형식적인 금식이나 기도 응답을 받아내기 위한 단식 투쟁적인 금식이나 자신의 종교적인 자만심을 세우기 위한 금식이 아닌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금식을 한다면 금식 기도는 하나님의 기적을 일으키는 능력의 기도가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금식을 통해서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을 도와주는 것과 같은 구체적인 행동을 하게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즉, 참된 금식을 하면 이타적인 의로운 행동을 하게 되고 흉악의 결박을 풀어주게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어느 누구도 사탄의 멍에 아래에 있는 것을 원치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거듭난 성도들이 압제당하는 자를 자유케 해주기를 바라십니다. 그리고 거듭난 성도들이 생활에 없어서는 안 될 필수품을 가지지 못한 사람들의 기본적인 필요를 채워주는 일에 헌신하기를 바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일을 주님의 마음을 품은 성도들과 함께 동역하여 행하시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성도들을 영육간에 구원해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거듭남의 복을 주시는 목적을 바로 알아야 합니다. 그 목적은 아직 구원받지 못한 사람이나 구원은 받았으나 믿음이 약한 다른 성도들을 주님의 마음과 같은 긍휼의 마음을 가지고 그들에게 자비를 베풀고 자신을 헌신하는 것임을 배우고 실천하게 되기를 원하십니다.
그렇게 할 때 성도들을 향하신 하나님의 약속과 목적이 참으로 성취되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 금식 기도가 이타적인 긍휼과 자비의 행위라고 말씀하시는 것일까요? 금식은 인간의 육성과는 반대되는 행위입니다. 인간은 먹고 마시는 것을 좋아하고 즐깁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일정 기간 동안 그 즐거움을 끊고 금식할 것을 우리에게 명하십니다. 인간이 옛자아의 성품으로 충만할 때 하는 행위는 자신의 만족을 위하여 타인을 압제하는 것이고 자신의 성취를 위하여 상대방의 자유를 빼앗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본성을 가진 우리에게 금식하며 기도를 하게 하심으로써 인간의 육성과 교만과 높아진 자아와 욕심과 탐심과 야망과 분노와 혈기와 이기심을 죽여가십니다. 그리고 이타적인 긍휼함과 겸손과 자아죽음과 낮아짐과 온유함과 자비심을 소유한 자로 우리를 빚어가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영성과 육성은 반대이므로 금식을 통하여 육의 힘이 약해지면 영의 힘이 강해져서 영분별이 잘 됩니다. 그러면 원수마귀에게 눌리고 압제당하는 이웃의 흉악의 결박이 무엇인지를 분별할 수 있게 되어서 그것을 풀어줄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그들의 멍에의 줄을 끌어주며 압제당한 자를 자유하게 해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모든 멍에를 꺾어줄 수 있는 영적인 힘을 성령님으로부터 공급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본성인 이기성과는 반대로 주린 자에게 양식을 나누어 주게 되며 유리하는 빈민을 집에 들이고 헐벗은 자를 보면 입히며 골육을 피하여 스스로 숨지 않고 그들을 적극적으로 도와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올바른 금식 기도를 하면 이러한 힘이 생깁니다. 일반적인 기도를 통하여서는 죽일 수 없는 우리의 강한 육성과 옛자아를 금식 기도를 통하여 다스려 가심으로써 성령님의 능력을 힘입으셔서 인간의 힘으로는 도저히 이룰 수 없는 신의 성품에 참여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둘째, 기도로 거룩을 이루어 가십시오. 우리는 응답을 위해서 기도하지만 하나님은 우리가 기도를 계속하는 과정을 통하여 주님을 닮아가게 하십니다. 우리는 우리의 어려운 형편이 바뀔 때까지 기도하려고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을 닮은 거룩한 존재로 만들어질 때까지 우리에게 기도를 계속시키십니다. 그러므로 기도는 일석이조입니다.
첫째는 우리가 기도한 것에 대해서 응답을 받는 것이고, 둘째는 우리가 하나님을 닮은 거룩한 존재가 되어져 가는 것입니다. 이따금 우리는 이웃에 대해서 안타까운 마음이 들기도 하고 섭섭한 마음이 들기도 하며 짜증나는 마음이 들기도 하고 분노의 마음까지도 들기도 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입에 자크를 채워야 합니다. 보이고 들리는 것으로 판단하지 말고 사랑과 용서와 포용의 마음으로 상대방을 위해서 더욱 중보기도를 많이 해줘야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커지면 커질수록 우리는 더 작아지게 되며 하나님께서 주신 능력의 수준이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우리는 더 낮아지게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마귀를 대적하는 기도를 하십시오. 에베소서 6장 10절로 17절 말씀. 끝으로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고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그러므로 하나님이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그런즉 서서 진리로 너희 띠를 띠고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평안의 복음에 준비한 것으로 신을 신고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이로써 능히 악한 자의 모든 불화살을 소멸하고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바울은 주 안에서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기 위해서 그리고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고 명합니다. 사탄은 거짓말로 우리를 파멸시키려고 늘 노리고 있는 존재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영적 갑옷을 입고 영적 전쟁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에 대한 것이 아니기에 육의 갑옷이 아닌 영적 갑옷을 입고 싸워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확실한 믿음을 세워주시기 위한 훈련 과정을 통과시킨 성도들에게는 하나님께서 기도 응답에 뜸을 들이시지 않습니다. 성도가 기도를 하면 천사가 우리의 기도를 받아 적어서 하나님의 보좌로 올려드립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에 맞는 기도라면 즉시 응답을 해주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응답을 받아가지고 내려오는 천사는 2층 천에서 그 응답이 성도들에게 내려오는 것을 방해하고 가로막는 악한 영들에 의해서 가로막힙니다. 그때부터 마귀와 천사 간의 결전이 벌어지게 되고 그 결전을 다 치르고 천사는 드디어 하나님의 응답을 기도한 성도들에게 전달해 줍니다.
다니엘의 기도가 21일 만에 응답된 것은 하나님께서 다니엘의 기도를 21일 후에 가서야 응답을 해 주신 것이 아닙니다. 즉시 응답을 해 주셨습니다. 그러나 천사가 그 응답을 다니엘에게 가지고 내려오는 것을 2층 천에서 바사 왕국의 군주가 가로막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미가엘 천사장을 파송시키셔서 함께 싸워서 바사국 군주의 공격을 물리치고 천사가 하나님의 응답을 가지고 다니엘에게 도착하는 데까지 21일이 걸린 것입니다. 다니엘서 10장 10절로 14절 말씀. 한 손이 있어 나를 어루만지기로 내가 떨었더니 그가 내 무릎과 손바닥이 땅에 닿게 일으키고 내게 이르되 큰 은총을 받은 사람 다니엘아, 내가 네게 이르는 말을 깨닫고 일어서라. 내가 네게 보내심을 받았느니라 하더라. 그가 내게 이 말을 한 후에 내가 떨며 일어서니 그가 내게 이르되 다니엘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깨달으려 하여 네 하나님 앞에 스스로 겸비하게 하기로 결심하던 첫날부터 네 말이 응답받았으므로 내가 네 말로 말미암아 왔느니라. 그런데 바사 왕국의 군주가 21일 동안 나를 막았으므로 내가 거기 바사 왕국의 왕들과 함께 머물러 있더니 가장 높은 군주 중 하나인 미가엘이 와서 나를 도와주므로 이제 내가 마지막 날에 내 백성이 당할 일을 네게 깨닫게 하러 왔노라. 이는 이 환상이 오랜 후의 일임이라 하더라. 그러므로 우리는 기도 응답이 지연된다고 해서 중도에 낙심하고 기도를 포기할 것이 아닙니다. 그 응답이 우리 손에 쥐어질 때까지 기도로서 천사들의 응답 전달 과정에 끝까지 협조해야 하는 것입니다. 기도는 산을 뚫어내는 과정에 비유할 수 있습니다. 처음에 산에 굴을 파기 시작했다고 해서 즉시 길이 생기지는 않습니다. 끊임없이 파고 또 파는 작업을 하다 보면 언젠가는 굴이 다 파지고 빛이 들어오고 결국 길이 생기는 것입니다. 원수 마귀는 끊임없이 우리 기도를 방해합니다. 우리가 기도한 내용에 대해서 잘못된 응답을 집어넣어 주기도 합니다. 양신 역사를 일으키기도 합니다. 때로는 자기의 생각을 하나님의 음성으로 받아들이게 하기도 합니다. 그 응답받은 말을 남에게 했다가 망신을 당하게 하기도 합니다.
응답받은 대로 행했다가 큰 손실이 나게 하기도 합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부정적인 마음이 들게 해서 실망하고 기도를 멈추게 하기도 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이렇게 반응해야 합니다. 나는 주님을 떠나면 갈 데가 없다. 주님께서 나를 죽이시든지 살리시든지 나는 주님과 동행할 것이고 주님의 음성을 듣고 순종해서 주님의 뜻을 이루어드릴 것이고 주님 안에서 내 인생의 승부를 걸겠다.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신실하신 분이십니다. 우리에게 고통을 주심은 그분의 본심이 아니십니다. 우리가 스스로 중간에 도중하차하지 않는 한 우리 기도의 끝은 결국은 해피엔딩이 될 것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합니다.